양말목을 팔자로 꼬아서 바늘 접고 다시 팔자로 꼬아서 손가락에 이렇게 하나씩 걸어줍니다. 다음에 똑같이 팔자로 걸어줍니다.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아래에 있는 거를 위로, 가운데에 딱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고 다시 팔자로 꼬아서 밑에 있는 거를 위로 올려서 가운데에 오도록 체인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줄 링을 그대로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꼬아서 한번 해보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좀 촘촘하다고 해야 되나요? 조금 더 빡빡한 그런 느낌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인뜨기를 해서 방석의 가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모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가로 부분을 정하셔서 그대로 체인뜨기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는 자기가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하는 길이로 떠주셨다면 맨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손가락을 빼고 양말목 링을 그대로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렇게 걸렸고 그 다음 구멍에다가도 하나를 걸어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한 구멍에 하나씩 넣어주고 첫 번째 구멍 한 바퀴 돌려서 손가락 넣고 그 다음 링을 잡고 빼고 하는 식으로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구멍에다가 넣고 손가락 잡고 빼고, 이렇게 지금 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뜰 수 있는 사각뜨기, 네모뜨기 방법이고요. 자, 일단 이번째 지금 단에서는 그냥 구멍에 평범하게 하나만 넣고 그대로 엮어주시는 거, 우리가 기존에 많이 했던 방법 그대로 해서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한 구멍에 하나씩 넣어서 엮어주세요.
자, 방향을 바꿔서 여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 구멍 말고 그 옆쪽으로 보면 기둥이 있는 거를 벌려주시는 거예요. 그 사이에다가 링을 하나 넣어줍니다. 다음에 똑같이 엮어주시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멍에다가 넣는데 구멍이 아니라 기둥을 벌려서 그 사이에다가 넣고 엮어주시는 거예요. 기둥도 보면 앞에 두 줄, 뒤에 두 줄이 있는데 앞에 두 줄과 뒤에 두 줄 그 사이에 넣는 겁니다. 넣는 위치가 어딘가에 따라서 짜임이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유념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약간 좀 틀어진다는 느낌으로 기둥이 총 4줄이죠. 우리가 이렇게 엮었을 때 그 사이를 벌려주시는데 앞쪽에 있는 기둥줄과 뒤쪽에 있는 기둥줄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벌려지면서 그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약간 사선 모양의 촘촘하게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걸 반복을 해서 끝까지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구멍이 아니라 기둥을 앞과 뒤를 벌려서 약간 틀어지게 벌려서 그 구멍 안에 넣는다. 그 점을 유의하면서 끝까지 엮어주세요. 다시 방향을 바꿔서 원래 구멍 아니고 기둥 사이 여기 부분을 벌려서 링을 넣고 엮는 거 똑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크기까지 엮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 벌려가지고 넣어 주셔야 돼요. 이거 벌리시는데 손가락이 조금 아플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앞쪽에서 두 줄, 뒤쪽에서 두 줄, 그 사이를 벌려서 넣어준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다른 느낌의 짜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해주시고요. 다시 방향을 바꿔서 자, 똑같은 방법으로 사이를 벌려서, 기둥 사이를 벌려서 그 안에 링을 넣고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이번 단에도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와서 이제 색깔을 한번 바꿔볼 텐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색깔 바꾸는 거 어디서 색깔을 바꿔야 하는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끝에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전단에서부터 한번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요. 색깔을 바꿔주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기둥 사이를 벌려서 그 안에다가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엮어주시고 같은 방법으로 색깔을 바꾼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그 사이에다가 넣고 엮어주세요. 반복해서 원하는 높이까지 만들어 봅니다.
자, 원하는 높이까지 다 완성이 되면 마지막에 있는 요 링을 한쪽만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거를 고리를 빼서 뒤에 여기 고리 남아있는 고리 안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쭉 당겨서 빠져나오지 않도록 걸어 주신 다음에 이 끈을 이제 숨겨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색깔의 이제 링이 여기 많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렇게 안 빠져나오도록 숨겨 주세요. 그래서 끈 밑으로 해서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앞쪽에서 했던 매트 중에서 이렇게 해서 테두리까지 만들어 놓은 매트 기억나시죠? 이렇게 해서 테두리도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숨겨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리본을 묶어서 마무리하는 방법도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요거보다 좀 다른 느낌의 또 짜임 무늬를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